우리 영등포교회는 창립 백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이천십구 년에 성경 통독 천이백 독을 활기차게 시작을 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해서 성경 통독 천이백 독을 준비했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특별한 열정이 된 영등포교회는 모든 것을 조기 완료한 후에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 년 계획으로 성경 필사하는 정교인 성경 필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필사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첫 번째 미션이었던 모세오경은 사 개월 동안에 백팔십칠 장의 성경을 필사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모세오경에는 이백오십일 명의 성도님 신청하셨고 그 중에 백사십 명이 완필을 하셨습니다. 성경 필사를 담당하는 저는 많은 부담이 있었습니다. 성경 필사 사역을 조사해 봤더니 대부분의 한국교회는 어떠냐면 창립 백 주년을 맞이해서 육십육 권의 성경을 육십육 명의 필사자를 모아서 전체 한 권의 성경을 모아서 봉헌하는 것이 보통의 성경 필사 사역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영등포교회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게 아니고 육십육 명의 필사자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각각이 한 명 한 명이 육십육 권 성경을 다 필사하는 성경 필사 사역을 시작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저는 새벽 기도에 가서 늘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려운 성경 필사를 우리가 잘할 수 있겠습니까? 부담스럽지 않게 어떻게 성도님들이 말씀의 은혜를 느끼며 필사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면서 성경 필사 사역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섭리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코로나십구 확진된 성도님들이 확진돼서 나가지도 못하니까 성경 열심히 썼다라는 은혜의 간증들을 들으면서 모세오경이 백사십 명이 넘게 필사하며 성경 필사 사역을 성공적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확진되신 분들이 말씀에 확신을 품고 말씀을 쓸 때 큰 은혜가 있었음을 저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성경 필사 담당 교육자로서 먼저 성경 필사에 도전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저는 저 자리에 앉지를 못했습니다. 저도 대학에 입학하면서부터는 컴퓨터 자판으로 글을 쓰지 손글씨 쓰는 것은 좀 많이 어색했습니다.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손편지는 언제 썼을까요? 연애할 때 아내의 마음을 어떻게든 얻어보려고 열심히 썼던 게 전부였기 때문에 필사는 저에게도 많은 부담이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쓰고는 그만 중도에 포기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또 이번에 감사예배를 준비하면서 다시 열정을 내서 마태복음 필사를 이제 시작했는데요. 완필에 참여하지 못했지만 개인적으로 꾸준히 성경 필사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포기는 언제 필요합니까? 제가 감사 예배할 때 늘 얘기 드렸는데요. 김장할 때, 그죠? 한 포기, 두 포기 김치 셀 때나 필요하고, 성경 필사 우리에게는 아까 담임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성경 필사에는 포기는 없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필사하며 늘 말씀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야 할 것입니다. 제가 성경 필사를 중도에 포기했다고 하니까 앞에 계신 완필자들이 살짝 웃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어깨가 좀 오 센티미터 올라간 것 같은데요. 괜찮습니다. 육십육 권 필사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지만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박수로 한 번 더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에는 또 밝게 웃고 계신 분도 계시지만 저처럼 중도에 포기한 분도 계신데요. 그분들을 위해서도 한번 격려의 박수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필사하면 우리의 마음밭이 좋은 밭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필사하지 않을 때 우리의 마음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심령은 길가, 돌밭, 가시떨기밭이 되고 말 것입니다. 주일 예배 참석해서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생명의 말씀을 공급받았지만 어떻게 됩니까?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고 믿음이 깊지 못해서 믿음의 싹은 나지만 뿌리가 깊지 못해서 금방 말라버렸고, 또한 마음에 못된 가시들이 있어서 믿음의 열매를 맺지를 못한 것입니다. 성경을 필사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 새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판에 새겨지게 될 때 우리의 심령은 길가와 같은 우리의 마음이, 돌밭과 같은 그 마음이, 가시떨기와 같은 그 심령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밭에 새겨지게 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우리에게 생기기 시작합니다. 말씀이 주신 은혜와 감동이 우리의 마음밭을 딱딱하게 굳어버린 그 마음의 밭을 좋은 밭으로 바꾸어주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구약성경 호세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묵은 마음의 밭이 새롭게 기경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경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갈아엎는 것을 의미합니다.
묵힌 땅에서 다시 열매를 얻기 위해서는 딱딱하게 굳어버린 땅은 쓸 수가 없습니다. 갈아 엎어야 합니다. 로타리로 갈아 엎어야만 새롭게 그 땅이 생명의 땅, 열매 맺는 땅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성경 필사가 우리에게는 꼭 필요하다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 집에는 열다섯 권의 성경책이 있습니다. 한글 성경, 영어 성경, 각종 번역본들의 성경책이 있습니다. 저희 집에 성경책이 많다고 해서 뭐 부러워하실 분들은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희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많이 새겨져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길을 걸어갈 때도 그냥 걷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냥 멍하니 있지 않습니다. 마음판에 새겨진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할 수가 있겠습니다. 힘들고 지친 일이 생길 때에도 문제 없습니다. 마음판에 심령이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힘과 소망과 은혜를 공급해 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교인 성경필사 말씀을 새겨라는 오늘 감사 예배를 드림으로 공식적으로는 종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는 필사는 계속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계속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필사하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필사한 성경을 제본해 드리지 않습니다. 제본하려면 제가 다 순서 다 맞추고 붙여서 공장 보내다 찾아와야 되기 때문에 제본은 더 이상은 되지 않는 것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을, 이스라엘을 부르셨는지는 묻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서 하나님은 믿음의 백성을 부르시고 그 백성들에게 순종해야 할 말씀을 주십니다. 그 순종을 통해 이 세상에서 구별되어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은 믿음의 백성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순종해야 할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또 하나님은 선택받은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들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떻게 말씀을 마음판에 새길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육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집에 앉아 있을 때, 길을 걸어갈 때, 누워 있을 때, 일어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고 집 문서주에 붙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늘 마음판에 새겨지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오 장에 보시면 하나님은 출애굽의 리더 모세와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새기셔서 모세에게 주시고 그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직접 필사해서 주신 두 돌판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믿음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십계명 두 돌판에 새겨진 그 율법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현실은 어떠했습니까? 구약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기대와는 정반대로 불순종의 역사를 계속 만들어갔습니다. 늘 우상 숭배와 죄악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 예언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때가 찼습니다. 이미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서 멸망하고 남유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이 멀지가 않았습니다. 함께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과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아멘. 신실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셨습니다. 하지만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언약을 다시 갱신해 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새 언약을 맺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맺어주신 새 언약은 어떻습니까? 예전에 시내산에서 모세와 맺은 언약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두 돌판에 새겨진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 새기라는 것입니까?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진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의 말씀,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십 장 말씀에 그대로 인용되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십 장 십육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아멘. 하나님께서 믿음의 백성들과 맺은 새 언약은 무엇입니까? 두 돌판에 새겨진 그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 마음판에 새기고 너희의 생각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나는 그들의 하나님, 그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집에 성경 몇 권이 있는 거 전혀 중요하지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어야겠습니까? 우리의 마음판에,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완필하신 분들, 또한 많이 도적하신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은 필사지에도 기록되어야 하지만 궁극적으로 어디에 기록되어야 합니까? 우리의 마음판에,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 믿음의 백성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성경 필사 사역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리 잠깐 와봐요. 한번 따라갑니다. 따라가면 목사님, 성경 필사하다가 손가락이 돌아갔습니다. 손가락이 아프고 팔이 아프고 어깨가 아픕니다. 저한테 얘기하시면 저는 어떻게 합니까? 아유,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위로해 드리신 다음에 마음속으로는 기뻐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많은 고난과 역경을 받았을 때 그것을 예수의 흔적이 내 몸 안에 있다 고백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바쁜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필사하시다가 손목이 아프고 허리 아픈 것을 저는 어떻게 봅니까? 필사하시다가 예수님의 흔적을 몸에 지니게 되셨구나. 참 기쁘고 축하할 일입니다. 라는 마음으로 저는 기도를 해드리고 있겠습니다. 성경 필사하다가 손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게 됐을 때 하나님이 그냥 두시겠습니까? 그 몸을 치료해 주시고 더 큰 은혜와 사랑을 그분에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딱딱한 돌판에 뭔가를 새긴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 또 머리가 다들 이렇게 딱딱하지 않습니까? 그 머리에 뭔가를 새긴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지만 한 번 새겨진 것은 절대 지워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 있을 때, 외로움이 찾아올 때 성경을 펴서 읽고 묵상하는 것도 좋은 일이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에 새겨져 있다면 그 말씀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참된 위로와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삼 년 동안 성경 필사하며 우리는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심령에 새겨진 말씀에 이제 우리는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 손으로 필사하는 시간은 주님과 함께하는 고요한 시간이었습니다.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아놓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음에 새겨진 그 말씀을 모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근심, 걱정, 염려는 다 내려놓으시고 살아계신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감사하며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 삼 년 동안 필사하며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았지만 오늘까지 이렇게 완필할 수 있도록 건강과 은혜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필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섬기셨습니다. 섬기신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속에 품으시고 깨닫게 해주신 말씀, 심령에 새겨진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